감지기 배선 방식입니다. 우리가 감지기 배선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죠. 첫째, 무슨 방식 있어요? 송배전 방식. 그죠? 자, 송배전 방식을 일명 뭐 보내기 방식이라도 얘기합니다. 그러면 이 송배전 방식을 하는 어, 장점 뭐가 있습니까? 회로 도통시험 이용이에요. 회로 도통시험이 하니까 단락이나 어떤 뭐 지락 같은 거를 우리가 이제 잡아낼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그리고 이런 송배전 방식을 적용은 어디에다 하느냐? 적용은 어디에요? 차탐. 또 어디? 재현. 재현의 송배전 방식을 적용하고요. 그 다음에 교차회로 방식. 자, 교차회로 방식은 가장 큰 장점이 뭐죠? 예, 하는 이유. 오동작 방지. 얘는 교차회로이기 때문에 A와 B 두 개의 감지기가 동시에 얘가 같이 작동을 해서 and 개념이죠. 그래야 화재 신호가 송출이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그러면 얘 적용하는 설비, 스프링클러 설비. 스프링클러 설비에서 종류가 다섯 개가 있죠. 예전엔 네 개였는데 부압식이 들어왔죠. 네, 그래서 다섯 개가 됐죠. 그러면 스프링클러 설비에서 다 적용하나요? 아니죠. 두 개 적용하죠. 준비 작동식하고 하나 일제살수식. 얘네들만 예, 교차회로 방식을 적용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가스계. 가스계 하면은 씨오투, 그 다음에 할론, 청정, 그 다음에 분말. 얘네들은 이제 교차회로 방식을 적용을 하고 있다. 여기까지. 여러분들 책에 있는 거 그림은 여러분들 이제 책에 나와 있으니까 그거 그대로 쭉 보시면 되고요. 자, 그러면 송배전 방식을 설치하는 목적, 뭐 여기 답 나오죠. 어, 도통시험을 하기 위해서 한다. 그 다음에 십사 번 감지기 회로의 배선을 교차회로 방식으로 하지 않아도 되는 설비. 뭐가요 이제? 재현 설비가 되겠죠. 재현 설비는 뭘로 해요? 가-, 송배전 방식으로 하니까.